안녕하세요.
원 남매입니다.
두 남매입니다. 네, 오늘은 좋은 영화 소개해 듀오 시간인데요.
듀오! 네, 오늘 어떤 영화 가져오셨죠?
네, 오늘은 스티븐스필버그 감독의 고전이 됐네요. 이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 가져왔습니다.
음, 아,
많이 보셨기 때문에 이 작품의 줄거리 아주 제가 핵심만 딱 요약을 해드릴게요.
음, 네. 네네. 아, 네. 부탁드립니다.
자, 눈 감아보세요.
네.
자, 2차 세계대전 미국 군인이 있습니다.
네. 음, 네.
대위예요, 대위. 리더를 할 수 있는 사람이고 배우는 톰행크스. 근데 이 군인한테 갑자기 높은 사람이 너 저쪽에 어디 가면 라이언이라는 일병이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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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걔를 데려와. 알겠습니다. 그리고 출동을 합니다. 팀을 꾸려가지고요.
음,
그런데 결국에 가다가 얘를 데려오기 위해서 간 팀에서 몇 명이 죽어요.
아,
하지만 얘는 결국 삽니다. 그게 이 줄거리예요.
음,
그래서 핵심 포인트 1, 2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
네네.
핵심 포인트 1은 뭐냐?
네.
너무 재밌다.
아, 아,
여전히. 그래서 다시 보는 거 상관없습니다. 무조건 재밌으니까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네. 어, 네.
이게 핵심 포인트 1이고요. 제가 오늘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핵심 포인트 2예요.
네.
네, 뭐냐면 우리 한번 원씨가 한번 생각해보세요. 원씨가 그 대위야.
네.
그 미션을 맡았어.
네.
5명 팀을 꾸렸어요.
네.
걔 한 명 데려오려고 막 찾아 나서는 거예요.
네. 네.
전장을.
네.
근데 팀원 다 죽었어.
네.
기분 어때요?
아, 진짜 이거 아니죠. 좀.
하나 살리기 위해서 5명 죽는 거예요.
예.
두 번째 질문. 심지어 원씨도 죽어요.
아, 그래요? 아,
<laughs> 걔는 살고 원씨까지 죽어요. 자, 어때요?
음. 말이 안 되죠.
그렇죠.
예.
뭐냐면 아니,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이 많은 사람이 죽는 게 괜찮은가?
음, 음, 음. 네.
그건 맞는 건가?
네.
그건 옳은 건가?
네.
왜냐하면 라이언 말고 다른 사람들도 다 소중한 사람들이잖아요.
그렇죠.
그런데 희한하게 20년이 흐르고 나서 이걸 다시 보니까 그 질문이 바뀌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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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못 봤던 게 보이나요?
예, 저한테는 질문이 어떻게 바뀌었냐면요.
음. 네.
그렇다면 누군가의 희생 없이 단 한 생명이라도 제대로 살 수 있는가?
음. 음. 음.
희생 없이 필 수 있는 꽃이 있는가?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더라고요. 자, 누가 한 사람이 살아야 돼요?
네.
그럼 그 정말 필수 조건이 뭘까?
음.
저는 누군가의 죽음이라고 보고 있거든요, 지금. 제 인생의 지금 시점에서는 누군가 죽고 누군가 희생하지 않으면 그 다른 누군가는 제대로 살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음.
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제가 그래서 그 질문이 바뀌었어요.
음. 아.
핵심 포인트 2가 바로 이겁니다.
되게 심오하네요.
예.
어.
그래서 새로운 질문을 얻었다는 점에서 이 영화는 역시 고전이다, 명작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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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또 짜증나는 건요, 옛날 영화면 좀 비주얼적인 거나 이런 게 좀 쳐져야 되는데 그렇지도 않아요.
네. 아, 전혀. 아, 너무 훌륭하구나.
아니 다 알고 보는데도 참 진짜 우리 스 감독님, 필 감독님, 아 대단합니다.
아, 20년이 흘렀는데도. 음.
네, 그래도 이 작품도 역시 넷플릭스에서 <laughs> 보실 수 있습니다.
네. 아, 네네. 아, 네.
딱딱딱 리모컨 딱딱.
딱. 예.
옛날에 막 우리 비디오 빌리러 가고 아저씨 비디오 있어요 없어요? 비디오 뒤집혀 있으면 못 빌려오고 이거 언제 들어와요? 그러면 그만할까요?
아, 나이 나오네요. 네. 아, 아닙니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예.
그게 없이 그냥 딱딱딱 누르면 바로 볼 수 있으니까 그냥 보시고, 자, 오늘 이야기 재밌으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네, 부탁드립니다.
음흠. 네네. 네. 음. 부탁드립니다.
아무튼 저희는 본질에 다가가기 위해 1, 2 스텝 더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!
안녕.